오늘 아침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14장 1절로 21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14장 1절로 21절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너는 가증한 것은 무엇이든지 먹지 말라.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은 이러하니 곧 소와 양과 염소와 사슴과 노루와 불그스름한 사슴과 산염소와 볼기가 흰 노루와 뿔이 긴 사슴과 산양들이라. 짐승 중에 굽이 갈라져 쪽발도 되고 새김질도 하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라. 다만 새김질을 하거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것이니 곧 낙타와 토끼와 사반, 그것들은 새김질은 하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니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은 갈라졌으나 새김질을 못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런 것의 고기를 먹지 말 것이며 그 사체도 만지지 말 것이니라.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이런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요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에게 부정함이니라. 정한 새는 모두 너희가 먹으려니와 이런 것은 먹지 못할지니 곧 독수리와 솔개와 물수리와 매와 새매와 매의 종류와 까마귀 종류와 타조와 타흐마스와 갈매기와 새매 종류와 올빼미와 부엉이의 흰 올빼미와 당아와 오름과 노자와 학과 황새 종류와 대승과 박쥐며 또 날기도 하고 기어다니기도 하는 것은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먹지 말 것이나 정한 새는 모두 너희가 먹을지니라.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스스로 죽은 모든 것은 먹지 말 것이나 그것을 성중에 거류하는 객에게 주어 먹게 하거나 이방인에게 파는 것은 가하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에 삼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시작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죽은 사람을 애도할 때에 몸에 상처를 내거나 앞머리를 미는 일을 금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 이런 표현이 기억되어 있을까요? 이는 고대 근동 문화와 관련이 있는데요. 과거 고대 근동에서는 죽음을 애도하기 위해서 몸에 피가 날 때까지 스스로 상처내는 일들이 또 있기도 했습니다. 요즘도 토속신앙을 숭배하는 지역에서 종종 이러한 문화들이 발견되고 있기도 하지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학자들마다 의견이 다양합니다. 단지 이러한 이유 때문일 것이다 추측할 수는 있지만은 확실하게 단언해서 말할 수 있는 것은 사실은 정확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아마 이런 모습들이 죽은 사람에 대한 애곡뿐만 아니라 종교적인, 예를 들어서 바알을 섬기는 그러한 것에서 비롯된 자해의 가능성을 또한 무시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도 자해하는 것은 우상숭배의 모습 중 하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이 표현은 매우 중요한 표현인데요. 여기 잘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자녀처럼 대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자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녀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러면 아버지다라고 선언하신 것이죠. 그러니 이 말씀은 기본적으로 아버지와 자녀라는 매우 특별한 관계 안에서 이 죽음에 대한 풍습을 따라하지 말 것을 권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을 두고 우리는 정체성이라고 말하죠. 너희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라는 정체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상숭배와 세상의 문화를 따르지 않는 구별된 성별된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반드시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의 가장 중요한 개념이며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에 대해서 말씀을 이어갑니다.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에 대해서는 크게 세 영역으로 구분해서 말씀하는데, 첫째는 4절에서 8절에 기록된 땅에 거하는 짐승들, 그리고 둘째는 9절에서 10절에 기록된 물에 사는 짐승들, 셋째는 11절에서 20절로 기록된 공중에 사는 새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조가 사실은 매우 독특하거나 새로운 구조는 아니지요. 왜냐하면은 이 구조는 이미 창세기 1장에 기록되어 있는 창조의 순서를 지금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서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짐승과 먹을 수 없는 짐승을 상세하게 구분해 놓은 것은 본문과 레위기 11장입니다. 내용에 있어서는 사실은 이 레위기 11장이 더욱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왜 구약 성경에서 또 이 모세 오경에서 음식법을 기록하고 있을까요? 학자들마다 사실 이 음식법의 기록에 대한 이유를 찾는 것도 다양합니다. 유대인들은 유대인의 구약법 음식 해석법, 구약에 있어서 음식 해석법에 있어서 몇 가지 이해를 가져가는데요. 첫째는 윤리적인 문제로서 이것을 해석하는 겁니다. 자기 훈련, 도덕적 자유를 향한 인간의 길고 열정적인 그 노정의 출발점으로 사람이 가지는 어떤 그러니까 음식과 성 그리고 소유에 대한 충동을 통제하여서 아주 도덕적인 자유를 추구하게 한다라고 보는 관점이 있고요. 다음으로 신비적으로 해석해서 금지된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은 사람의 몸에서 더럽히는 그 요소들을 제거함으로써 거룩하게 되는 것을 쉽게 만들어준다라고 보는 해석도 있습니다. 또 다음으로는 상징적으로 이 말씀을 해석하는 건데요. 음식이 사람의 영적인 삶에 영향을 끼치는 방식이 사실 이것이 술의 영향과도 비슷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술이 사람의 몸뿐만 아니라 정신에도 영향을 끼치듯이 금지된 음식은 사람의 육체적 건강과 전체적인 기질에도 영향을 끼친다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영과 육의 연결성을 강조해서 이렇게 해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이런 식으로 이 음식법을 해석해 왔는데요. 그러면 우리는 기독교인으로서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되겠지요. 많은 구약학자들이 이 음식법에 대해서 연구를 해왔습니다. 어떤 학자는 부정한 짐승들이 이방인의 우상숭배에서 사용된 짐승들이거나 특정한 우상과 관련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 같은 해석은 근거를 찾기가 참 빈약한 해석이라 할 수 있죠.
그리고 어떤 학자는 위생학적으로 보기도 합니다. 곧 부정한 짐승들은 건강에 좋지도 않고 질병을 유발하기 때문에 식용으로 사용하기에는 부적합하다라고 보는 해석입니다. 그러나 이도 내용에 오류가 있는 것이 단순히 만약에 건강을 위해서라면, 그것이 동기라면 독성을 가진 식물들은 부정한 것으로 왜 분류되고 있지 않는가라는 이제 의문이 생기는 것이죠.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씀하는 구분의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레위기 11장 44절에서 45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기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부정한 짐승을 먹지 말고 정결한 짐승만 식용으로 사용하여서 그들의 삶을 정결하게 구별되게 거룩하게 구별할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도덕적으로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고 먹고 마시는 일상에서도 또한 정결한 음식으로만 먹음으로 구별된 삶을, 세상과는 다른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다음으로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여호와라. 이 말씀에 대한 이해에서 땅에 기는 기짐승으로를 모든 부정한 것들의 대표로 본다면은, 이 짐승을 그 부정한 것을 대표로 본다면 이스라엘 백성이 정결한 음식을 먹고 부정한 짐승들로부터 스스로 구별하여 거룩한 상태를 유지해야 되는 이유가 이어지는 그 말씀 때문이라는 것이죠. 무엇이냐면 출애굽의 구원 사건을 제시하기 위해서입니다. 구원받은 백성의 구별된 삶을 강조하는 것, 그 당시 표준화된 식생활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른 민족과 구별하기 위한 목적으로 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구원하셨고 다른 민족과는 다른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에 보여주시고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매우 특별한 음식법을 제정하셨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죽은 이와 관련된 말씀에 이어서 음식법에 대한 규정도 살펴보았습니다. 물론 지금 이 신약교회에서는 음식법 자체를 지킬 필요도 없지요. 대신에 음식법의 취지 중 일부는 우리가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이스라엘 백성 민족들과 이방 민족들을 구분하는 상징적 표지였던 이 음식법은요, 신약 시대는 폐지되었고 더 이상 신약의 교회들에게 규범으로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0장 15절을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음식법을 통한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분을 멈추었음을 알 수 있는 말씀이 바로 이 사도행전 10장 15절의 말씀이죠. 그렇다면 이 구약의 이 말씀은 더 이상 우리에게 의미가 없는 말씀이 되는 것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이렇게 적용할 수 있겠습니다. 고려신학대학원 기동현 교수님의 책의 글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때, 불신자와 이방인으로 살던 때의 사욕을 더 이상 본받지 말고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는 명령입니다. 더 이상 음식법을 지키며 생활할 필요는 없지만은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식법을 통해 성별되고 거룩한 삶을 추구해야 했던 것처럼 신약시대의 백성들도 불신자들과 구별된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을 이 음식법을 통해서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결국 오늘 말씀에 담긴 죽은 자를 위한 애곡과 음식에 대한 규정들은 모두 구별된 삶에 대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방인과 다르다는 삶의 표시입니다. 지금은 그것으로 구별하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복음의 영향력을 나타내고 있는가, 빛의 열매를 맺고 있는가, 우리를 통하여서 아버지를 세상이 보는가로 구별할 수도 있겠지요. 물론 이것 또한 우리의 힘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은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흥덕향상교회 성도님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가 이렇게 구별된 백성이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는 또한 우리 또한 이렇게 구별된 백성이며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임을 밝히는 것입니다. 가나안 입성을 앞에 두고 있는 이스라엘은 구별된 백성으로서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어야 하는 사명이 있는 것이죠. 우리도 동일합니다. 지금 우리는 얼마나 구별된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고 있는가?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고 있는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불러주신 그 뜻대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세상의 관점과 세상의 바람과 세상에서 말하는 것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지키고 살아가는가, 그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구별된 백성으로서의 삶을 보여주는가에 대한 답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 하나님의 구별된 성별된 백성으로서 진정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있다면 우리 또한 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 오늘 하루 구별되고 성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우리의 남은 모든 날이 그러해야 되겠지요. 그러니 우리가 이렇게 구별되고 성별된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더욱 하나님 앞에 거룩을 또 이뤄가는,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서 빛의 열매를 또 맺어가는 우리 흥덕향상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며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지난 간밤에도 급하고 어려운 소식 없이 우리를 지켜주셨다가 이렇게 아침을 깨워 주의 전으로 불러주시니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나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삶이 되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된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있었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임을 또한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세상과 구별된 세대로 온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는 자로 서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운전하는 모든 성도들의 운전대를 붙잡으시고 들어가거나 나가거나 주의 복을 누리는 우리 흥덕향상교회 성도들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